빠숑의 세상 답사기, 오늘도 뉴스 브리핑 시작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잘 지내셨어요?
네, 잘 지냈습니다.
네.
빠숑님, 궁금한 게 몇 개 있어서 정리해봤는데요.
네. 네네.
그 블로그 활동하시면서 이웃수 늘 때마다 이벤트 하셨잖아요.
그렇죠.
지금 카페랑 유튜브도 만만치 않게 이웃수가 증가하고 있는데 이건 이벤트 안 하시나요?
이게 이제 그 블로그 이웃수가 많아서 그런지 <laughs> 상대적으로 커 보이질 않아서 잊고 있었는데, 어, 오히려 블로그는 이웃수 늘기가 좀 쉬웠는데 이게 이제 유튜브하고 카페는 되게 어렵다고 하더라고요. 특히 카페 같은 경우는 되게 어렵대요. 처음에 오천 명 넘기가 되게 힘들다고 했었는데 저는 지금 뭐 한 칠천 명 됐고요. 아마 만 명도 곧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만 명 넘게 되면 카페로 만 명이면 그게 굉장히 상징적인 숫자라고 하더라고요. 어, 작은 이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뭐. <laughs>
작은 이벤트가 뭘지 굉장히 기대됩니다.
네, 제가 잘 그 기획을 해서 재미있는 이벤트, 카페 회원들을 대상으로 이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그리고 저희가 몇 달 전에 그 빠숑님 첫 책 수도권 알짜 부동산 답사기 재개정판이 나온다는 말씀을 들었던 것 같은데 엉-, 잠시 언급하셨던 것 같은데 나왔나요?
음. 네네. <laughs> 네네.
아니면 제가 모르고 지나간 건가요?
<laughs> 아직 안 나왔고요. 어, 지금 지혜로라고 하는 출판사인데요. 굉장히 공을 들여서 만드시고 계세요. 그래서 이제 첫 책보다 조금 더 좋아야 되기 때문에, 이제 개정판이기 때문에, 어, 새로운 내용들을 넣어야 되고, 또 이번에 좀 특별하게 좀 저희가 넣어서 도움이 되실 만한 내용들을 넣어야 되기 때문에 그런 작업들을 하고 있고요. 지도도 좀 교체했고 사진도 교체했고 그런 작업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재개정판 작업하면서 되게 재밌었어요, 저는. 어, 왜냐하면 이제 제가 육 년 전에 썼던 글들을 검증을 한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어, 헛되이 살진 않았구나. 아, 그래서 이제 다음 또 오 년 동안은 어떤 일들이 있을까, 십 년 동안 어떤 일이 있을까, 예, 그런 것들 잘 정리해서, 어, 지금 책이 좀 잘 정리됐고요. 아마 칠월 둘째 주 정도에 어, 출간이 될 것 같습니다. 그때 한번 그 송 사무장님이 이제 이랑 같이 해서 한번 출판 기념회 크게 한번 할 생각이고요. 어, 시간이 많지는 않기 때문에 <laughs> 어, 여러 번 할 수는 없을 것 같고 한 번 내지 두 번 정도 출판 기념회를 해-, 해서 그래서 또 저희가 책에 대한 얘기들, 부동산 시장에 대한 얘기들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럼 바로 이번 주 뉴스 살펴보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아시아경제 기사고요. 미분양 주택 수도권 늘고 지방 줄어 라고 하네요.
네.
어, 이제 지방이 준다는 반가운 소식인데 이제 지방이 줄고 서울 수도권은 어려워지는 건가요?
음. <laughs> 네, 그러니까 이게 제가 이제 늘 통계해 볼 때 말씀드리는데 평균의 오류라고 하는 게 있어요. 이게 평균으로 보게 되면은 이게, 어, 마이너스가 되면 다 나쁜 거고 플러스가 되면 다 좋은 것처럼 보이거든요. 철저하게 부동산이라고 하는 것은 입지별로 상품별로 쪼개서 봐야 됩니다. 특히 부동산 같은 경우는 이제 입지만 봐서도 안 되고요. 그 입지 내에서 구축인지 신축인지 가지고도 나눠보셔야 될 것 같고요. 대단지인지 또 내지는 뭐 오피스텔인지 단독 다가구인지 그런 걸 다 나눠서 봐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보면 알 수가 없어요.
어, 여기서 핵심 기사가 지금 수도권은 늘고 지방은 줄었다고 하는데, 수도권이요, 서울이 있고 경기가 있고 인천이 있잖아요. 그러면 세 개 지역을 일단 다 따로 봐야 되는 것들이잖아요. 그쵸? 네.
네.
그리고 지방도 줄었다고 하는데, 지방 같은 경우는 서울을 제외하게 되면은, 특히 서울, 경기, 인천 제외하게 되면은 열네 개예요. 광역지자체가. 그럼 또 따로 봐야 되는 것들이고요. 그래서 이것들은 이렇게 보시면 안 되고, 구체적으로 요 세부 자료를 들어가시면은 세부 지역이 있거든요. 기사에는 없어요. 그래서 이것들 미분양 자, 정보를 제공하는 사이트들이 되게 많으니까 부동산 관련 사이트들은 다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이트든 좋으니까 거기서 좀 세부 지역별로 보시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제가 일단 대략적으로만 말씀드리면, 지금 수도권에서 서울, 경기, 인천이 있는데 서울과 경기는 미분양이 줄었고요. 인천만 늘었습니다. 이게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네, 네.
그러면 이제 인천 때문에 수도권이 줄어, 늘, 늘었다고 하는 것들이거든요. 그러면은 아닌 거잖아요. <laughs> 인천이 경기도나 서울에 비해서는 시장이 작은 지역이기 때문에, 어, 서울은 오히려 줄었고요. 경기도 줄었습니다. 근데 인천 같은 경우는 최근에 늘었던 이유가 천삼백칠십삼 가구. 이건 아마 아무래도, 어, 검단 신도시 최근에 분양이 잘 안 됐잖아요. 예, 그거 부-, 미분양 분량이 늘었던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이 검단 말고도 인천 같은 경우는 중구라는 지역에 미분양이 좀 많아요. 그러니까 중구에는 어떤 지역이 있냐면은 대규모 택지 개발로 조성했던 영종도라는 입지가 있습니다. 영종도에 아직 미분양 물량들이 남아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해소되지 않은 상태에서 검단 신도시가 또 대규모 분양했기 때문에 미분양이 쌓인 것들이고요. 이것들은 저희가 어, 미분양으로서 끝내는 것이 아니라 준공 후에도 미분양으로 남았는지를 보시는 것들도 추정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인천 같은 경우는 양쪽이 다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은 좀 눈여겨보셔야 된다, 좀 조심하셔야 된다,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서울은 거의 없고요. 예, 인-, 영-, 경기는 또 얼마 없는데 경기도에서는 좀 많은 지역들이 있습니다. 용인에 조금 많고요.
네.
화성에 좀 많고 평택에 좀 많고 안성이 좀 많습니다. 그 외 지역은 미분양이 거의 없어요. 예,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결국은 이렇게 미분양이 많은 지역들을 세부적으로 좀 기억해 두셨다가 메모해 두셨다가 그 지역만 보시면 되는 것들이고요. 나머지 지역들은 크게 상관은 없을 것 같다, 그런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지방도 마찬가지인데 지방은 전반적으로 좋진 않아요. 좋지 않은데 어, 지방에 지금 미분양이 있는 물건들은 대부분 다 택지개발 지구고요. 재개발 재건축은 또 미분양이 또 없어요. 예, 그렇게 좀 세부적으로 나눠서 보시자, 그렇게 좀 말씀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네. 다음 한국경제 기사고요.
네.
제목이 재건축 꿈틀 더 강한 대책 필요. 박원순 시장님 인터뷰했던 기사 같습니다.
<laughs> 네네.
그래서 박원순 시장님이 부동산 시장 잡아야 여의도 용산 개발계획 발표 보류라는 이제 언급을 하셨다고 하는데,
네. 하, 네. 저 이거 티비에서 이 기사하는 거 봤었는데 사활을 걸겠다고 하시던데요.
네. 아, 저, 저는 사실 이 제목만 보고 재건축을 꿈틀 하, 하는, 아, 재건축이 꿈틀하면 더 강한 대책이 필요하다.
<laughs> 네. 네.
어, 이제 여기 대표적으로 나온 단지가 잠실 오 단지와 은마 아파트인데요.
네.
얘가 재건축하면 안 됩니까? <laughs> 아, 진짜 그게 제일 궁금합니다, 저는. 네.
<laughs> 음.
저는 여기 집은 없는데 이렇게 하고 싶은 의사가 있으면 다 진행이 잘 진행이 된다면 해, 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네.
왜 못하게 막아야 하는 겁니까?
제가 이 기사를 한번 좀 읽어봐 드릴게요.
네, 네.
은마 잠실 주공 오 단지 등 주요 재건축 단지의 인허가와 관련해선 오래된 아파트에서 불편을 호소하는 주민들 의견은 충분히 공감하나 시장 전체에 미칠 영향을 종합적으로 조율할 수밖에 없다며 부동산 안정화 추이가 보이며 세밀하게 검토할 계획이라고 설명했다라고 합니다.
네.
그리고 여의도 용산 통합개발 마스터 플랜 공개 시기도 주택 정책이 안정화될 때까지 보류하는 입장을 고수했다라고 합니다. 이게 참 답답한 게 안정화되는 게 뭘까요? <laughs> 음.
지난번에도 제가 여쭤봤잖아요. 도대체 안정화되는 기준이 뭐냐고.
그러니까 시세가 내려가는 게 안정화가 될까요?
네.
아니면은 완만하게 올라가는 게 안정화가 될까요? 그거에 대한 정의를 좀 먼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시장님이든 김현미 장관님이든 부동산 시장의 정의를 먼저 내려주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해보고 있고요. 어, 제가 잠깐 칼럼을 정리를 해드릴 텐데, 어, 지금 은마나 잠실 주공항을 인위적으로 지금 재건축을 연-, 막고 있다는 것들이잖아요. 이 기- <laughs> 그래서 여기 보면 주민들의 불편함을 호소하는 것들은 공감하면 해주셔야 되잖아요.
그걸 노골적으로 거의 드러내신 것 같아요. 네. 충분히 공감 못 하시는 것 같은데.
그럼 이건 굉장히 주민들을 괴롭히고 있다는 것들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부동산 시세가 올라가면은 이쪽 은마나 잠실주공 오 단지 입주민을 빼고 나머지 사람들은 다, 어, 그러니까 그, 그 지역 재건축을 안 하겠다. 나머지는 다 행복한 겁니까? 그러니까 지금 양쪽 다 다 게으른 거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이게 무슨 의도인지 저도 모르겠고, 이것 때문에 부동산 안정화 대책을 어떻게 하는 건지도 모르겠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부동산 안정화 대책은요, 시장에 매물이 많아서 시장가대로 거래가 되는 것들인데 지금 안정화가 안 되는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뭐냐면은 매물이 없어요. 사람들이 사고 싶어하는 입지에 사고 싶어하는 물건들은 매물이 없는 게 문제입니다. 그래서 가격이 올라갔던 것도 뿐이고요. 매물이 많으면 가격이 올라가지 않아요. 그럼 시장에 매물을 많이 내놓을 생각들을 해야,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신축 같은 경우는 공급을 많이 하는 것들이고요. 구축 같은 경우는 이게 시장에 매물이 많이 쌓여 있어야 되는데 지금 구축들도 매물이 없단 말이에요. 그럼 매물이 없는 이유를 찾아봤더니 물건 좋은 것들은 대부분 임대 등록을 했던지 간에 양도 차익이 많이 되기 때문에 집주인들이 팔 생각도 없고, 이런 식으로 지금 여러 가지 정책과 규제 때문에 매물이 인위적으로 묶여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구축도 없고 신축도 공급이 한정돼 있고, 그럼 어떡하라는 얘기입니까? 그럼 이제 어, 이게 투자자들 때문에 시세가 올라간다고 생각하시면 안 되는 것들이, 어, 매매가 거래되는 전체 백 퍼센트 퍼센테이지 중에서 칠십오 퍼센트는 일 가구 일 주택 수요예요. 나머지 이십오 퍼센트 가지고 투자 수요가 돌아가는 것들인데, 어, 이 이십오 퍼센트를 그것도 또 이제 뭐 사 주택자 이상 같은 경우는 몇 프로 되지도 않아요. 삼 주택 이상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일 가구, 그러니까 일시적인 일 가구 이 주택도 다주택자 포함한다라고 하면은 더 많은 거예요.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한 팔십 퍼센트 정도는 실가구, 실거주 수용 시장인데 그것들을 규제해서 지금 매물이 없는 것들이잖아요. 개인적으로 굉장히 안타까운 현실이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서울 시민 전체가 다 피해를 보고 있어요. 지금 무슨, 이게 무슨 고집과 아집이신지 잘 모르겠는데, 어, 잘 모르겠습니다. 지금 시장이 안정화라는 게 뭐라고 하는 것들이. 전 시장의 안정화는요, 매물이 많은 거라고 생각하는데 매물을 좀 많게 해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보고 있고요. 그리고 여의도 용산 통합개발 마스터플랜이 있는 거잖아요. 있는데 발표를 안 하고 있다는 것들이잖아요. 그럼 나중에 이걸 또, 또 오픈했을 때 그때 이것들이 제대로 된 계획인지 아닌지를 검증받을 시간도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것도 사회적으로 공론화가 되어 있어야 되는데 그것들도 뭐 이렇게 뭐 공, <laughs> 밀실에서 자기들끼리 해가지고 나중에 발표, 이거 좀 웃긴 것 같아요. 이건 진짜 무슨 저 오십 년대, 육십 년대, 칠십 년대 그런 뭐 독재 정권 사회도 아니고 뭘 무슨 뭘 어떻게 해야겠다는 건지 모르겠는데, 어, 정보는요 투명해야 좋은 것들이고요. 그다음에 이런 또 여러 가지 시장의 액터들은 많을수록 좋은 것들이고 의견은 많아야지 더 건강한 사회가 된다고 생각하고 있는데 점점 정보가 줄어들고 있는 것처럼 보여서 개인적으로 좀 안타까운 기사였어요. 그렇습니다.
네, 흥분 가라앉히시고요.
예, 예.
네.
아유, 흥분을 하지 않았는데 그냥 안타까워서 그래요.
네. <laughs>
안타까워서 그냥. 네. 서울 시민들이 불쌍해서 진짜. <laughs> 그렇습니다.
네. 다음 조선비즈 기사고요.
네.
줄줄이 후분양, 강남 이어 강북도 만지자. 어, 서울 강남권 재건축 단지들의 주택부, 주택 도시보증공사, 우리가 허그라고 하죠.
네.
분양가 통제를 피하기 위한 수단으로 후분양으로 돌아선 가운데 강북권 분양 단지들도 후분양을 검토 중인 것으로 알려졌다. 어, 줄줄이 후분양이라고 하는데 정부가 바라고 또 많은 분들이 건설사들 투명해지려면 뭐 후분양해라 라고 주냐, 주장하시는 분들 많았잖아요.
네.
네, 뭐 원하는 대로 가고 있는 시장인가요? 음.
어, <laughs> 정부가 의도한 건 아닌 것 같고요.
네.
그러니까 이미 몇몇 단지들이 후분양을 선택했다는 것들이고 전반적으로 그렇게 갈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 후분양을 가겠다고 하는 단지들은 대부분 그렇습니다. 거의 백 퍼센트일 텐데요. 입지가 좋은 데고요. 그다음에 분양가가 높은 데입니다. 그러니까 분양가를 더 높게 받을 수 있기 때문에 후분양을 가도 자신 있다는 것들이잖아요.
음.
근데 좀 입지가 조금 떨어지거나 가격이 낮은 데들은 후분양을 갈 수가 없는 게 그 입지, 그 상품을 사는 사람들은 대부분 다 좀 돈이 많지 않으신 분들이거든요. 후분양 가게 되면 뭐가 문제냐면요. 큰 돈이 목돈으로 필요해요. 근데 이제 또 부자들 같은 경우 돈이 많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그렇게 살 수 있는 분들이 많은데 좀 입지가 나쁘거나 가격이 낮, 그 낮은 아파트들 하시는 분들은 목돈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 선분양제의 가장 좋은 건 뭐냐면요. 어, 계약금만 걸게 되면은 입주할 때까지 중도금이 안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중도금 무이자든 이자 후불제든지 간에 이게 이제 구억 원 미만 같은 경우는 중도금 대출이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주택들 같은 경우는 어, 선분양들이 이 분양을 받는 사람 입장에서도, 물론 이제 분양을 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도 좋겠지만 분양을 받는 사람 입장에서 좋은 것들이거든요. 이게 꼭 한쪽만 보려고 하시는데 양쪽 다 좋으니까 그렇게 가는 것들이 시장이 이게 한쪽 때문에 가는 건 아닙니다. 절대 그렇게 가진 않습니다. 근데 꼭 한쪽 때문에 가는 것처럼 이렇게 어, 이 정책을나 이런 제도들을 설명하시면 이건 오해의 여지가 있거든요. 선분양제에 대한 일반인들 입장에 장점이 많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었던 것들이었고요. 어, 후분양제든 선분양제든 그건 시장에서 결정하게 하는 게 맞을 것 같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었던 거였었어요. 근데 이제 어, 여기 예를 든 흑석동 같은 흑석 삼 구역이랑 흑석 구 구역도 마찬가지일 텐데, 어, 이 지역은 지금 평당 사천오백, 오천을 찍은 단지예요. 강남권이랑 똑같은 지역. 이렇게 좀 사천이 넘는 단지들 같은 경우는 아무 문제가 없어요. 일반 중산층들이 못 들어갑니다. 어차피 중도금 대출이 안 나온 단지이기 때문에 선분양이든 후분양이든 상관없는 단지들이에요. 근데 지금 우리가 걱정하는 것들은 이것들 때문에, 어, 지금 중도금 대출을 받아야 살 수 있는 지역들까지도 지금 그렇게 될 수 있을 여지가 생겨서 그런 부분들이 조금 우려가 된다는 얘기고요.
네.
그렇다 하더라도 아마 대부분 선분양으로 갈 것 같기도 해요. 그걸 뭐 보면 아냐면은 지금 사당 삼 구역이라고 하는 이수 푸르지오 더 프레티노움이라고 하는 단지가 삼천이백을 제안했는데 이천팔백에 허그가 제안한 분양가를 받았단 말이에요. 여기는, 어, 삼천이 안 되잖아요. 제가 말씀드린 기준 아까 사천 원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그거 안 되는 지역이기 때문에 받은 겁니다. 울며 겨자 먹기로. 근데 여기는 왜 울며 겨자 먹기였냐면요. 이수 푸르지오 더 프레티움이랑 붙어있는 단지가 있어요. 이수 힐스테이트라고. 그게 아마 그 흑석 뉴타운 들어오기 전까지는 가장 비쌌던 단지인데, 어, 지금 삼천오백 전후로 거래가 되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건 지금 이미 한 오 년, 육 년 됐잖아요. 근데 그거보다 더 새 아파트인데 그거보다 더 싸게 분양하는 것들을 제안했는데도 더 싸게 분양하라고 받은 것들이거든요. 그러니까 조합에서 당연히 반발에 반발을 했고 이분들은 선분양을 해야 되니까 어쩔 수 없이 이천팔백에 분양을 하는 것들이거든요. 그럼 이걸 분양받는 사람은요, 평당 거의 천 가까운 금액을 그냥 시세차이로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게 지금 <laughs> 현재 허그 부동 분양가 정책의 지금 문제거든요. 그러니까 싸게 분양했으니까 좋겠다라고 하실 텐데 이게 그러면은 이수 힐스테이트가 이천팔백으로 떨어지느냐, 그렇게는 또 안 되는 것들이거든요. 수요 공급상 여기가 수요가 많은, 그러니까 공급이 많은 지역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좀 개인적으로 조금 좀 안타깝다라고 하는 것들이죠. 그리고 이제 이게 그 요 이수 푸르지오 더 플래티움 같은 경우면 거기 이제 그 국립현충원이 있고요. 그 너머가 흑석 뉴타운인데, 그러니까 산 하나로 다 건너볼 수 있는 지역들입니다. 거기는 지금 사천오백, 오천 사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거기 대비해서도 너무 싸잖아요. 그럼 거긴 거의 천오백, 천삼백도 싼 건데, 어, 모르겠습니다. 지금 이걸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되는지. 그러니까 이제 이런 것 같아요. 이렇게 분양가를 싸게 분양을 하게 되면은 기존에 있는 아파트 시세도 내려올 거라고 기대를 하는 것 같은데, 그것들은 공급이 많을 때, 매물이 많을 때 가능한 얘기인데요. 지금 매물이 제가 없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매물이 없는 시점에서는 싸게 분양한 것들이 다 결국은 기존 아파트 시세만큼 올라가게 돼 있는 것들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제가 봤을 때는 허그에서 분양가 규제하는 것들은 서울이란 시장에서는 아무 의미가 없어요. 예, 그게 좀 개인적으로 안타깝, 안타깝습니다.
왜 매물이 없는 걸까요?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가장 큰 이유가 재건축 규제 때문에 매물이 없는 건 아닐 테고요.
일단은 신규 주택 부분들이 지금 계속 줄어들고 있고요.
네.
그다음에 기존 아파트 거래가 지금 원활하지가 않아요.
왜요?
양도세들 때문에 파느니 갖고 가겠다고 하는 것들이고요. 그리고 또 임대사업 물건으로 등록을 했기 때문에 팔 년 동안은 또 못 팝니다.
계속 그런 것들이 늘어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시장, 시장에 나와 있는 물건들은요. 그러니까 이제 다주택자 중에서도 물건을 던져야 되잖아요. 좋은 것들은 안 던지고 제일 나쁜 것들만 시장에 내놓는단 말이에요. 그거는 손절매도 상관없다고 생각하시고. 그러니까 그 지금 나쁜 것들만 시장에 나와 있는 것들이고 좋은 것들은 시장에 안 나와 있어요. 그게 좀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사고 싶은 매물들은 시장에 없다는 것들이죠. 네. 그게 지금, 지금 시점에서, 그리고 이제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힐스테이트 세원, 피디님께서 갖고 싶, 가고 싶다고 했던 모델하우스, 어, 삼천이백에 분양해달라고 요청을 했었는데 이천칠백에 분양하라고 와서 뭐 후분양 갈 것 같다라고 기사가 났더라고요.
네, 네.
어, <laughs> 제가 오 년 전에, 사 년 전에 이 분양가를 했었거든요. 그때는 시세가 이렇게 오르기도 전이었었습니다. 어, 그때 분양했을 때도 수요조사 결과가 평당 삼천 원 해도 분양되는 걸로 나왔었거든요. 어, 제가 최종 했었던 것이 한 삼 년 전이었을 것 같은데 삼 년 동안 굉장히 많이 올랐잖아요. 그때도 삼천이었었는데 이천칠백에 분양하라고 하면 이게 뭘, 뭘까요? <laughs> 그러니까 저는 그냥 이 비싸게 분양할 수 있는 데들은 정말 고고 상품을 분양해서 정말 비싸게 분양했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여기는 어차피 사천, 삼천 넘어가는 지역들은 일반인들이 분양받을 수 있는 지역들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걸 분양가 인하한다고 해서 분양가 주변에 영향을 주는 것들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평당 오천짜리가 있고 사천짜리가 있고 삼천짜리가 있고 이천짜리가 있고 천짜리가 있잖아요. 스펙트럼이 다양해지는 것들이지 이게 한쪽으로 몬다고 다 내려가는 게 아니라는 말씀을 좀 드려보고 싶습니다. 네, 그렇습니다.